안녕하십니까? 홍기훈 대표입니다. 장대 높이 뛰기 선수가 출발선에 서서 숨을 고르고 있다가 자, 이제 앞에 있는 길과 목표를 향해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점점 속력을 높이고 있는데 이 단계가 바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꿈과 가능성의 출발점인 자존감, 그런 단계입니다. 아직 핵심적인 단계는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장대를 박스에 정확하게 꽂아 넣는 그런 작업인데, 주먹만한 홈에 장대 끝을 정확하게 꽂는다면 달려오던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요? 수직상승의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죠. 바로 그 부분이 우리 자녀한테 적성 발견의 부분입니다. 자녀가 가진 것, 기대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바라보는 것하고 일치시켰을 때 초점이 맞게 되는 거죠. 바로 그것이 자신만의 진로가 탄생하는 지점입니다. 우리 자녀의 적성을 찾기 위해서는 네 가지 기준을 한번 찾아봐야 될 텐데 같이 한번 기억해 보시죠. 첫째, 흥미인데요. 무엇을 좋아하는지 생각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재능입니다. 무엇을 잘하는지 생각해 봐야 되죠. 세 번째가 성향입니다. 무엇을 편하게 생각하는지. 네 번째는 가치관이죠. 무엇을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아이가 교집합을 만들어 봤을 때 그것이 바로 적성 발견입니다. 부모가 꼭 관심을 함께 가져야 될 그런 부분이죠. 거기에다가 직업적성 검사를 받게 되는데 그런 전문 검사를 받는다면 아이들이 자신의 유형을 발견하게 될 테고, 그런 전체의 공통분모를 찾게 된다면 우리 아이의 적성을 더 쉽게, 더 신뢰감 있게 찾을 수 있겠죠. 자, 다음 각각의 사례는 특정 스포츠 선수에 대한 그런 보고서인데요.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구일까요? 하나는 긍정적인 평가가 담겨져 있고 하나는 부정적인 평가가 담겨져 있는 그런 보고서인데요. 자, 누구일지 같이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입니다. 속도가 좋고 드리블 능력이 우수하다. 하지만 체격이 너무 왜소해서 몸싸움에 밀리는 약점이 있다. 자, 두 번째 보고서. 체격이 왜소하고 몸싸움에 밀리는 약점은 있지만 체력이 우수해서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를 가진 선수다. 누구일까요? 두 번째 선수입니다. 첫 번째 보고서. 역도 선수로는 가능성이 없다. 운동을 그만두는 것이 나을 것 같다. 두 번째 보고서입니다. 이 친구의 눈빛은 다른 학생과 다르다. 이런 눈빛이면 무엇이든지 가능할 것 같다. 누구일까요? 다 예상하시죠? 그건 바로 박지성 선수와 최경주 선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녀한테 우리가 바라보는 보고서를 한번 만들어 본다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보고서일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보고서일까요? 이제 그 보고서를 쓰는 방법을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자녀가 어떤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찾아보려면 세 가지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관심이 어디 있는지, 어떤 과목을 좋아하는지, 생활 속에서는 어떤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찾아봐야 됩니다. 자, 관심에서 찾아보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자, 우리 아이 마트나 백화점 갈 때 주로 어디에 가나요? 서점에 갔을 때 가장 먼저 달려가거나 가장 오래 머무르는 코너는 어디였을까요? 용돈을 주면 어디에 쓰고 있나요? 아이의 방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방을 채우고 있는 물건들이 어떤 물건인가요? 여기에 흥미가 있었습니다. 또 과목에서 찾아낼 수 있는데요. 우리 아이의 일주일 시간표 중에 아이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과목, 학원이나 방과후 수업이나 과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시간, 어떤 시간이었나요? 그 과목이 바로 흥미였고, 생활 속에서는 이렇게 흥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흥미가 뭐냐고 묻지 마시고, 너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겁고 행복해? 언제 집중이 가장 잘 돼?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한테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고 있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는 일은 뭐야? 이런 질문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흥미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재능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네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발적인 반응, 동경, 학습 속도, 만족감입니다. 첫 번째 자발적 반응이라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끌리는 걸 말합니다. 아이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어떤 일을 한다. 그건 자발적인 반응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경인데요. 억지로 했는데 시키지 않아서 하는 게 아니고 시켜서 했는데 한 다음에 한 번 더 해보고 싶어 했다. 동경입니다. 재능일 수가 있는 거죠. 자, 뭔가를 배우는데 비교적 빠른 시간에 우리 아이가 배우고 있다. 속도가 좀 빠르다. 재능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학습 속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족감입니다. 어떤 활동을 할 때 아이가 결과와 상관없이 기분 좋아한다. 그런 만족감이 든다면 이것은 재능으로 봐도 됩니다. 이 기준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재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자기를 잘 알 것 같은 5명을 정해보는 거예요. 부모님, 선생님, 친지, 선배, 친구. 좋습니다. 이 5명한테 제 재능이 뭔지 알려주세요 하고 인터뷰를 한다면 그렇게 나온 5가지가 우리 아이의 객관적인 재능입니다. 이제 세 번째 기준인 성향을 어떻게 찾는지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MBTI 들어보셨나요? 그런 MBTI 같은 지표를 가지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에너지가 밖으로 흐르는지 안으로 흐르는지 외향형, 내향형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외향형이라면 친구들이 많겠죠.
활동적이고요. 그 다음에 또 정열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내향적인 아이라면 조용하고 신중하고 친구들 관계도 친한 친구 몇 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게 다른 겁니다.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인식 기능에 따라서 성향을 구분할 수도 있는데 우리 아이가 감각형이라면 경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겁니다. 일도 정확하게 철저하게 현재에 맞춰서 막 일을 하려고 할 텐데 직관형이라면 좀 다르죠. 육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보다는 미래를 자꾸 생각하고 일도 신속하게 비약적으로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판단과 결정을 할 때는 그 성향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혹시 사실 진실에 관심이 있고 논리적인 아이라면 사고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사람과의 관계에 더 관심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자꾸 생각한다면 감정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활 방식이 어떤가에 따라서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고 기간을 잘 지키고 철저히 계획하는 그런 아이라면 판단형이라고 볼 수 있고, 목적과 방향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율적이고 융통성이고 유연하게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그 아이는 인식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성격만 봐도 아이들이 생각하는 적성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치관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가치관을 사실 찾는 건 쉽지 않습니다. 가치의 크기를 측정하기에 쉽지 않은데 만약에 어떤 일 때문에 서로 충돌하는 상황을 만든다면 그중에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지 그거를 보면 되게 됐습니다. 자, 보수를 많이 받는 것, 보람을 얻는 것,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나요? 권력과 지위, 명예와 존경, 어떤 걸 더 우선하게 생각하나요? 근무 환경이 좋지 않더라도 보수가 좋은 직장하고 보수가 적더라도 근무 환경이 좋은 직장, 무엇을 우선하는지를 보면 우리 아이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직업 선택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능력 발휘인지, 다양성인지, 안정성인지, 사회봉사인지, 창의성인지, 자율성인지, 이런 가치들 중에 우리 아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찾아보면 그게 바로 직업 가치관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기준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적성을 찾아가는데 또 도움을 주는 게 진로 검사죠. 홀랜드 박사가 연구한 직업 선택 이론이 있는데 직업적인 흥미를 가지고 우리 아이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가는 방법이죠. 아마 우리 아이들 학교에서 한 번쯤 검사했을 겁니다. 여긴 6가지 유형이 있죠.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과 관습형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기계를 만지는 걸 좋아하고 동물을 만지는 걸 좋아하고 공구를 막 다루면서 야외 활동을 좋아한다면 현실형의 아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물리나 생물에 관심이 있고 문화적 현상에 대해서 호기심이 많고 관찰한다면, 그리고 연구하는 걸 좋아한다면 탐구형 아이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우리 아이 중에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상상력과 감성이 풍부해서 창의적이고 일상에 매여 있지 않고 자유분방한 걸 좋아한다. 예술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사람 교육하고 훈련하는 걸 좋아하나요? 공감하고 배려하고 다른 사람하고 협력하는 걸 잘한다면 사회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아이도 있죠. 자기의 팀이나 조직의 목표를 위해서 도전하고 성취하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울리고 설득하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이죠. 바로 진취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확하고 계획적인 일을 좋아하는 아이들, 그리고 규정과 지시를 따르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죠. 이런 아이라면 관습형일 것입니다. 우리 자녀한테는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의 가까운 유형들이 있을 텐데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 적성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살펴봤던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흥미, 재능, 성격, 가치관 이 네 가지 기준하고 학교에서 하는 진로적성 검사 결과를 한번 참고해서 교집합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적성 종합표입니다. 자, 여기에 나온 결과들 중에 아이들이 마음에 하는 직업군들을 한번 적어보고요. 겹치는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세 가지, 그것이 바로 우리 자녀한테 맞는 적성의 교집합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 교집합을 꼭 찾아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